예, 수남입니다. 12월 15일 목요일 매매 종료했고요. 어제는 제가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매매를 아예 못했고요. 그래서 복귀를 영상을 못 올렸고, 오늘은 간단히 매매했습니다. <clears throat> 복귀 한번 해볼게요. 오늘 장전에 네 종목 보고 있었고요. <clears throat> 경보제약, 그 다음에 JYP, 기가레인, 한전기술 이 네 종목 관심으로 뽑았습니다. 경보제약은 중국의 코로나 방역 완화 정책으로 인한 그 의료품들 품귀현상, 그에 따른 수혜주죠. 원료의약품 관련주 경보제약, 뭐 보락, 화일약품 이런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인데 그 중에서 가장 강했던 경보제약 뽑아놨고요. 그 다음에 JYP는 차트가 좋아서 <clears throat> 물론 뭐 재료도 재료지만 차트 관점으로 봤고요. 최근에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주고 지금 계속 그 부분에서 횡보하는 중인데 차트 관점으로 보았고, 그 다음에 기가레인은 5G 장비 관련주죠. 오늘 기가레인도 일단 차트가 좋아서 재료도 받쳐주지만 차트 관점으로 일단 뽑아놨고요. 한전기술은 장전에 한전이 튀르키예랑 수십조짜리 원전 그 건설 계약을 논의한다는 그런 뉴스가 있었죠. 뉴스가 있어서 뭐 한전기술을 일단 관심을 뽑아놨었고, 네 종목 다 건드렸습니다. 그대로 건드렸고, 오늘은 뭐 손실 수익 떠나서 최근 들어 가장 좋은 매매를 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시나리오대로 장전에 짰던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매매를 했고, 타점도 내가 생각하는 타점에 그대로 진입을 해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좋은 매매를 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매매 한번 복귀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매매 결과는 이렇게 손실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결과는 장중에 그 스윙으로 들고 가던 세아피엔씨 요 종목 제가 스탑을 걸어놨는데 딱 스탑 그 라인을 딱 건드리면서 딱 터치를 하면서 올라가 버렸는데, 그 건드리는 바람에 여기에 지금 큰 손실이 났어요. 원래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아니고 좀 더 가져가도 되는 수익으로 가져가도 되는 지금 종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게 지금 오늘 장중에 제가 1300원대 요때 지금 요 부분에다가 스탑을 걸어놨었는데, 요걸 딱 찍고 요 장중에 좀 당황했는데 딱 찍고 올라가는 바람에 여기서 지금 손절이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지금 요거의 손실이 좀 커서 요것 때문에 지금 결과는 손실로 마무리가 됐는데, 요걸 제한 오늘 매매는 한전기술만 약 손실 나고 다 수익으로 마무리 됐어요. 한번 간단히 타점 한번 볼게요. 일단 JYP는 아주 무거운 종목인데 짧게 먹고 나왔어요. 매마크 보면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기준선 매매죠. 기준선 매매, 요 기준선을 기점을 해가지고 분봉상 여기 뚫어줄 때 기준선 뚫어주려는 움직임에 들어갔고, 일부 들어갔고 또 빠졌는데 다시 진짜 뚫어주려고 할 때 다시 한번 들어가서 거의 최고치 팔았네요. 깔끔하게 매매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경보제약. 경보제약은 장전에 이 고가 부분을 전일 고가 부분을 기준선으로 봤고요. 요 기준선으로 대응하려고 생각을 했었고, 초반에 요 부분을 뚫어줄 때, 뚫어주고 나서 눌려줄 때, 이런 기준봉 매매를 한 셈이죠. 기준봉 매매. 매마크 보시면 이렇게 기준봉 뚫어주고 눌릴 때 들어갔다가 슈팅 나올 때 짧게 먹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짧게 먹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기가랜도 그런 기준선 매매를 했고, 한전기술에서 약간 약손실이 나왔는데, <clears throat> 한전기술은 초반에 슈팅 살짝 나오고 나서 눌리길 기다렸어요. 눌리길 기다렸다가 요 시가 회복할 때 재료가 그래도 괜찮은 재료라고 봤기 때문에 회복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회복할 때 들어가려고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복할 때 정확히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시가를 회복하고 나서 흐름이 좀 안 좋아서 시가를 회복하고 나서 강한 흐름이 위쪽 방향으로 나와야 되는데 전혀 효과상 흐름이 너무 약해서 그냥 바로 손절했습니다. 손절했더니 밑에 질질 흐르죠. 오늘 손절도 제 타이밍에 깔끔하게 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내 종목 그대로 관심을 뽑았던 내 종목 그대로 다 건드렸고요.
네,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음.